요번 주에 가장 핫했던 기업 중에 하나가 이 기업입니다. 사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핫했던 기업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이컨텐트리라는 회사가 있어요. 상당히 신기한 모습을 보이고 있길래 갖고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중앙일보 계열의 JTBC 스튜디오, 뭐 메가박스 뭐 이런 게 있는 어떻게 보면 영화관 체인이기도 하면서 드라마 스튜디오를 만드는 컨텐츠 회사인데 이게 이렇게 갔거든요. 안 좋다 안 좋다 하다가 코로나 맞으니까 완전히 갔다가 지금도 뭐 당연히 메가박스가 잘 될 리가 없으니까 이러고 있다가 주가가 <laughs> 여기가 뾰로롱 하고 올리는 신기한 일이 펼쳐졌는데 이게 왜 펼쳐졌을까? 어떤 일이 있었길래 저기가 뭔데 저렇게 갑자기 공중부양을 하셨냐? 이게 이런 뉴스가 났습니다. 제이컨텐트리에 텐센트가 1,000억을 투자했다. 지금 스튜디오를 따로 만들고 있어요. 옛날에 JTBC 스튜디오하고 합쳐서 스튜디오를 만드는데 드라마 스튜디오 이런 거거든요. 뭐 영화 만들거나 드라마 만드는 스튜디오인데 거기에 텐센트가 왜 1,000억을 넣었을까? 장중 주가가 18점 뭐 거의 상한가 같죠. 상한가 갔다가 내려갔다가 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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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저렇게 끝났는데 일단 제이컨텐트리를 조금 보면은 메가박스, JTBC 있고 중앙일보 계열입니다. JTBC 스튜디오가 있고 제이컨텐트리 스튜디오가 있는데 요게 합쳐져서 이제 하나의 스튜디오가 됐는데 저기다가 이제 1,000억을 넣었다는 겁니다. 흔히 여러분들이 JTBC 뭐 예능 보거나 JTBC 드라마를 보는 건 여기서 주로 만들었는데 이제 그게 합쳐졌고 거기 합쳐지니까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큰 메가 스튜디오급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4천억 유상증자를 하고 중국 자본 텐센트를 대상으로 돈도 받고 해서 메가 스튜디오를 만들었다. JTBC 스튜디오는 여러분들이 남성분들이어서 잘 모를 수 있는데 이런 거 만든대죠. 스카이캐슬, 부부의 세계, 작년인가에 나온 게 엄청나게 화제였던 <laughs> 스카이캐슬, 아주 성공적인 걸 만들었던 회사인데 저기를 이제 JTBC하고 합쳐갖고 메가 스튜디오로 만들어서 훨씬 더 큰 스케일 큰 걸 만들겠다 이런 거를 선언을 했더니 텐센트가 돈을 넣었는데 그 시장을 조금 더 보면은 너무나 쉬운 당연히 아시는 얘기를 해보면은 이런 이거 디즈니 플러스가 내년에 한국에 상륙을 한다고 하죠. 애플 플러스가 국내 진출을 할 것 같아요. 이미 국내 배우가 등장하는 오리지널 컨텐츠 제작에 들어갔어요. 드라마. 게다가 작년에 한국에서 인력 채용 공고를 8월에 이미 냈습니다. 한국 지사를 만들겠다. 그리고 배우 이민호 아저씨를 주연으로 한 드라마 빠찡꼬. <laughs> 왜 안 봤는데 본 것 같지? 대작 드라마겠죠. 제일동포의 고단한 삶. 하여튼 뭐 이런 거를 이미 만들 걸로 우리나라에 오진 않았는데 이미 만들고 있어요. 게다가 텐센트가 옛날에 아이치 뭐 투자 얘기 나오고 그랬는데 중국에서는 거의 1, 2위급의 OTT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의 이제 오리지널 드라마 공급을 넣기 위해서 한국 콘텐츠를 굉장히 많이 사고 있고요. 얘네들의 목표는 넷플릭스를 따라간다는 거거든요. 텐센트가 경쟁을 하니까 우리나라 콘텐츠에서 가격이 굉장히 올라가는 현상. 예를 들면 얼마 전에 중국 대표 OTT라는 텐센트와 아이치가 한국 콘텐츠, 전 처음 봤는데 지리산 <laughs> 아직 안 나왔어요. 2021년 방영 예정인 대작 지리산. 왠지 안 봤는데 또 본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작두가 왠지 등장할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이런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요걸 만든 회사가 에이스토리라는 회사였거든요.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킹덤 만든 제작사인데 저걸 만든다 쟤네가 저걸 판권을 샀다라는 얘기 다음에 저 회사가 이렇게 올랐어요.
지금 저쪽 시장은 혼돈 그 자체죠. 돈이 마구 물밀듯이 들어올 것 같은데 문제는 누구한테 들어오고 누가 성공할지를 모르는 그 CP사라고 말하는 컨텐츠 만드는 provider 회사도 굉장히 많이 있고 제작사도 많기 때문에 어디로 돈이 들어오는지 모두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 뭐 하나가 되고 뭐 하나가 들어올 것 같으면 가격이 막 오르는, 게다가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하겠지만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뭐 웨이브, 뭐 티빙, 왓챠 뭐 이런 데도 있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대로 독점 컨텐츠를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사방에서 컨텐츠를 만들고 컨텐츠를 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OTT 경쟁, 이 컨텐츠 경쟁이 올해 굉장히 세게 발생되고 있는데 이 와중에 작년, 재작년부터 한국산 컨텐츠들이 잘 나가. 이게 잘 나가요. 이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잘 나가. 이게 동남아 주요국 탑10 넷플릭스 자료인데 지금 뭐 웬만한 아시아권에서는 굉장히 잘 나가. 이게 뭐 몇백억 주고 만들어도 뽑아. BEP를 뽑아. 자꾸 뽑으니까 야 이게 되더라. 한국산 컨텐츠가 되더라는 게 2019년, 2020년을 통해서 너무 증명이 됐어요. 지금 보면 뭐 킹덤, 사랑의 불시착, 뭐 인간 수업 나오는데 넷플릭스를 통해서 나온 드라마가 아시아 시장에서 굉장히 잘 나갔다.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 올해는 아시아 컨텐츠에 1조 이상을 투자하겠다. 2배를 늘리겠다 얘기했어요. 넷플릭스가 우리나라 최대 큰 손이잖아요, 지금. 정말 최고 큰 손이거든요. 여기가 한번 제작 지원해주면 화끈하기로 유명한 곳인데 지금 관련 지출을 2배를 늘리겠다. 되더라. 아시아 컨텐츠에 1조 원을 넣겠다 그랬는데 아시아 컨텐츠라는 말은 이게 제 느낌에 50%도 아니고 한 60에서 70%는 이건 한국이거든요. 야, 우리나라하고 경쟁할 나라가 없어요. 별로 없어요. 어디에 넣을 거야? 중국에 넣을 거야? 일본에 넣으면 되긴 되죠. 근데 되게 희한한 게 나와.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하여튼 희한한 게 나와. 일본 특유의 감성이 있어요. 그거 뭔가 희한해. 열심히 만드는 것 같은데 만들고 보면 뭔가 좀 희한해. 자꾸 이상하게 중2병 걸린 멘트가 나온다든지, 우리나라도 잘하지만 무슨 머리에서 갑자기 막 이렇게 더듬이가 나오기도 하고 <laughs> 하여튼 뭔가 희한해. 너의 갑자기 췌장을 먹고 싶다 막 제목을 그렇게 해도 짓고 하여튼 뭔가 희한해요. 좀 보면은 희한하게 그 일본만의 특유의 정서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그렇다고 뭐 태국 뭐 이런 데 가서 만들기도 물론 그 나라 컨텐츠는 가능하겠지만 주로 우리나라를 대상으로 한국에 아마 6천억 이상 이 정도의 돈이 들어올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고, 제가 일본에서 가장 그 대작이었다는 그 뭐지 그 벌레 나오는 영화, 제가 그거 보고 문화 충격을 받았어요. <laughs> 굉장히 유명한 무슨 만화를 바탕으로 만들었다는 그 영화 있었는데 그 벌레 나오는 영화 깜짝 놀랐습니다. 테라포마스인가? 그래, 아마 그걸 거야. 갑자기 주인공 등에서 바퀴벌레 날개 같은 게 나오더니 윙 하면서 날아가는 거야. <laughs> 야, 저게 뭐야. 그러더니 화성에 갔나? 갑자기 화성에서 외계인이 날라오는데 바퀴벌레야. 근데 저게 제작비가 얼마가 들었대더라? 수백억이 들은 일본에서 뭐 가장 잘 나가는 뭐 그거래. 그래서 봤는데 아니 무슨 주인공이 갑자기 정신을 잃더니 곤충이 되고 무슨 주인공 여자친구 비슷한 여자 주인공이 이렇게 나방처럼 날라오더니 <laughs> 주인공을 구해주고 어떤 애 갑자기 죽은 척하고 쓰러지더니 동면이래. 그래서 애벌레처럼 바뀌더니 야 그래서 아 쟤네는 희한하다.
그 일본만의 특유의 그게 있다. 어떻게 저거를 저렇게 만들지라는 생각을 잠깐 했는데, 그리고 바퀴벌레하고 싸우는데, 야, 이게 미국 같은 영화 같으면은 바퀴벌레를 총으로 쏠 거 아니에요. 두두두두 해병대 같은 게 나타나서 에일리언 같은 경우는 두두두두두 이러잖아요. 걔네들은 이렇게 어떻게 싸울 것 같아요, 일본이? 미국 같은 데가 만나면 당연히 총으로 싸우고 뭐 언제 어디서 구조선이 언제 와 그때까지 버텨야 돼 두두두두두 뭐 이거 하는데, 걔네들은 바퀴벌레 같은 그런 화성 이런 애들이 달려오면은 주먹으로 싸워. 칼로 싸우고, 칼로 싸우다 칼을 놓치면은 주먹으로 싸워. 화성까지 갔는데. 그리고 꼭 희한하게 걔네들은 변신을 해요. 왜 이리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1페이지가 있고 2페이지가 있는데 1페이지에 조금 싸우다가 넘어진 다음에 하다가 일어나서 뭐 옛날 뭐 사랑했던 기억, 즐거웠던 추억 뭐 이런 거 떠오르고, 갑자기 여자 주인공이 나방 같은 애가 날라와서 뭐 이렇게 가루 뿌려주면은 갑자기 일어나고 <laughs> 변신을 해. 보통 그래요. 보통 그래서 변신을 한 다음에 이기죠. 당연히 이기는데, 하여튼 뭐 이런 이상한 좀 그 감정이 있어서. 자, 게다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 영화를 만들어봐야 지금 잘 안 팔리죠. 일단 영화관이 문을 안 여는 데다가 작년에 만들었던 영화들이 올해로 개봉이 엄청나게 미뤄졌어요. 올해 극장에서 웬만한 영화 편수는 이미 다 채워졌거든. 지금 영화를 누가 만들려고 그러겠어. 그러니까 전부 다 OTT에 올라갈 대작 드라마 쪽으로 스튜디오를 방향을 쫙 꺾고 있어요. 옛날 영화 배우 하시던 분들이, 영화에 주로 나오는 분들이 요즘엔 전부 OTT용 드라마에 쫙 출연하시잖아요. 요즘에 뭐 넷플릭스를 보건 뭐를 보건 그 영화에서 봤던 우리의 슈퍼스타들이 거기 다 등장해. <laughs> 왜냐면 영화가 안 되니까. 영화가 지금은 만들어봐야 만들 수도 없고, 또 이러다 보니까 완전히 상황이 바뀐 게, 과거에는 TV가 받아주지 않으면 불가능했던 시리즈들이 요즘에는 사방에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하드한 스릴러인데 여기 나오죠. 드라마 카지노 있었긴 있었네. 올인. <laughs> 올인인데 올인은 좀 부드러운 카지노 영화고, 정말 뭐 총칼이 난무하고 현금이 따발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하드한 스릴러인데 제작비가 300억 이상이다. 옛날에 이런 거는 절대 못 만들었는데 이제는 이게 만약에 정말 흥행이 될 것 같으면 서로 이거를 돈 주고 사가려고 OTT들이 난리라는 거죠. 사갈 OTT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나오는 말이 스튜디오용 제작사가 전성시대를 맞았다. 여기는 방송국도 뛰어들죠. SBS도 뛰어들고 아까 JTBC 뛰어들었잖아요. KBS도 안 뛰어들 수가 없어. 이제 먹고 살 게 없잖아요. 뭘로 돈 벌 거야? 저걸로 해서 OTT에 팔던지, 한마디로 콘텐츠를 만들어서 파는 콘텐츠 제공자 경쟁으로 뛰어들면서 저쪽이 또 무한 경쟁이죠. 그런 와중에 아까 해봤지만 제이컨텐트리하고 이제 JTBC 스튜디오 합병하면서 메가 스튜디오를 만들었다고 이 시장에서 앞서가겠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아, 이것도 있죠. 그 와중에 카카오도 하죠. 카카오 TV <laughs> 콘텐츠 만들겠다고. 네이버도 할 것 같아요. 하겠다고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가장 잘 나가는 곳은, 와, 일단 부럽습니다. 여러분들 얼굴 잘생기거나 매력 있는 분들은 꼭 배우 하세요. 드라마 조연으로 나왔던 20대 배우가 소속사에서 1회당 출연료로 조연급인데도 2억을 요구했다. 당황했다. 1회당 출연료 2억은 불과 2년 전, 요즘 레포트입니다. 2018년만 해도 이병헌 등 극히 일부 톱스타들이 받던 건데 이제는 조연이 2억이. 저는 얼마 받냐고요?
그 TV에 나오면은 일반인들은 라디오가 20만 원인가? <laughs> 15에서 20만 원이고 TV는 조금 더 줘요. 일반인들은 얼마 주더라? 한 50? 뭐 이렇게 줄 거예요. 하여튼 TV는 그래. 있어요. 30, 50 뭐 그래. 이거 그 단위가 억과 만 원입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이 주는, 이제 뭐 종편 이런 데 가면 조금 많이 주는데 그래봐야 이렇게 만 단위에서 이렇게 <laughs> 50만 원 있냐? 뭐 이렇게 옮기기 때문에 예전에 드라마 배우들의 몸값은 지금 미쳤어요. 게다가 더 미친 데가 하나 있습니다. IP의 가격은 눈 터지고 있어요. 우리 호민이 형님 제가 그 같이 뭐 하나 찍었거든요. 부럽습니다. 일단 부럽습니다. 왜냐? 신과 함께가 지금 1, 2편이 1000만이었잖아요. 지금 드라마 기획을 하고 있다. 진짠가? 모르겠어요. 아닐 수도 있죠. 호민이 형한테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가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기획을 하고 있다. OTT로 만들겠다는 거죠. 근데 이게 1편, 2편이 국내에서 1000만 관객이고 저기 동남아시아에서 먹혔거든요. 이미 먹히는 IP야. 어느 정도 확정적인 IP잖아요. 그러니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해외 동영상 OTT들이 신과 함께 붙잡기 경쟁에 앞다투어 뛰어들었다. 얼마일까? <laughs> 야, 장난 아니겠죠. 저런 데들이 이걸 앞다투어 뛰어들어올 정도면은, 야, 일단 호민이 형님은 그 방송은 취미로 하시는 걸로, 취미로. 신과 함께가 지금 OTT 드라마화돼서 나올 수 있으면은, 아, 이거 뭐 엄청난 명작이었잖아요. 1편, 2편, 1000만이었기 때문에 뭐 방송은 취미로 하실 걸로 <laughs> 생각을 하고. 얼마 전에 또 제가 넷플릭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아, 저로서는 도저히 누를 수밖에 없는 영상이 하나 지나가더라고요. 아, 제가 웬만하면 이런 거 안 누르는데, 야, 이게 지나가는 순간에, 야, 이거 안 누를 수가 없었어. 뭐야 이거. 이거 우리나라가 만든 거거든요. 야, 우리나라가 이런 creature물이라 그러죠. 이런 어떤 약간 공포 괴수물 같은 이런 creature물이 뭐가 있었나? 이게 뭐야? 전 처음 봤어요. 이게 스위트홈이라고 요즘에 뭐 우리나라에서 잘 나가고 있죠. 이게 웹툰이 원작이에요. 요런 웹툰이 있었대. 저는 못 봤어요. 웹툰이 원작인 것도 몰랐어. 근데 한참 보다가 보니까 웹툰이 원작이야. 야, 그러면 일단 이게 여러분들도 다 우와 할 정도로 대박이 났구나 생각을 하잖아요. 저게 대박이 났으면 저 웹툰 작가님 일단 부럽고요. 일단 부러운 걸 떠나서 저걸 만든 데는 어디냐? 저거는 스튜디오 드래곤이 만들었어요. 저게 대박이 나니까 주가가 이렇게 한 10% 올랐죠. 점프. 게다가 저게 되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잖아. 야, 왠지 슈카가 시나리오를 써서 갖고 온 거는 될지 안 될지 애매하지만 웹툰은 수천 개 중에서 성공한 뭐 3개, 5개, 10개잖아요. 이미 한번 걸음막을 거쳤단 말이야. 야, 그러면은 편안하게 그냥 웹툰 기반으로 만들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다 마찬가지. 스튜디오 드래곤은 드라마 라인업의 절반을 웹툰으로 채웠다. <laughs> 절반. 반은 그냥 안전빵 간다는 거죠. 흥행이 담보돼 있다. 글로벌 확장도 수월하다. 우리나라에서 웹툰으로 보는 게 아니라 뭐 동남아시아도 보고 일본도 보기 때문에 걔들도 아는 IP로 갈 수 있어서 절반을 채웠다. 아마 여러분들 뭐 드라마 많이 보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런 거. 여신강림, 뭐 간 떨어지는 동거? 전 처음 봤지만 <laughs> 하여튼 뭐 이런 수두룩해요. 제가 몇 개 있는데 다 갖고 그냥 수두룩한데 뭐 이런 것들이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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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로 등장을 하는 거고, 그리고 저 위에 나왔지만은 스튜디오 드래곤의 2대 주주가 네이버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이 어디 거예요 원래? CJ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네이버하고 CJ가 6천억에 주식 맞교환 했잖아요. 그때는 이제 주로 물류 쪽, CJ 대한통운 쪽 위주로 말했는데 잘 보면은 앞이 컨텐츠예요. 그 6천억 중에 1,500억은 스튜디오 드래곤과 CJ ENM하고 주식 교환을 한 거예요. 대한통운하고는 3천억을 한 거고 1,500억, 1,500억 하니까 3천억이잖아요. 절반은 컨텐츠하고 바꾼 거죠. 한마디로 스튜디오 드래곤의 2대 주주가 네이버예요. 쟤네 둘이 손잡고 대박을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만든 게 스위트홈이에요. 근데 이게 대박 난 거예요. 해서 될까라고 생각해서 만들었는데 하자마자 아까 전에 그 좀비 얼굴 반 잘린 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네이버 웹툰과 CJ의 스튜디오 드래곤의 스튜디오가 만든 웹툰과 스튜디오가 만든 합작한 작품이 성공을 거뒀어요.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지금 누적 조회수가 12억 조회수가 나왔대. 9개 언어로 전 세계에 뿌리고 야 이거 글로벌 IP로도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발표를 했냐. 야 된다. 야 이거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네이버가 기염을 토하죠. 웹툰과 웹소설, 지금 네이버는 저걸 갖고 있으니까 네이버 웹툰, 네이버 웹소설 갖고 있으니까 원작 드라마 영화를 쏟아지게 만들겠다. 장르 소재 불문, 화제의 웹툰과 웹소설 웬만한 거는 쏟아지게 만들겠다라는 발표를 합니다. 12월 28일, 며칠 전에. <laughs> 쏟아지게 이 기세를 몰아서 야 하니까 되더라. 한마디로 미친 듯이 만들겠다라는 발표를 하면서 지금 뭐 학원 좀비물? 저는 안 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우리 학교? <laughs> 뭐 이런 거 하여튼 등등등등 뭐 선배 그 립스틱 바르지 마요. 이거 뭔 드라마냐? <laughs> 선배 그 립스틱 바르지 마요는 뭐야? 선배가 좀 왠지 남성 같은 느낌이 드는데 립스틱을 바르지 마요. <laughs> 뭐지? 선배가 그 남잔데 여성형을 추구하시나? 하여튼 뭔지 모르겠지만 심쿵 밀당 로맨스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쏟아진다고 이미 발표를 했죠. 그러면서 네이버 웹툰이 기염을 토합니다. 저거를 저렇게 웹툰과 웹소설 바탕으로 영화를 만들든지 OTT를 만들든지 전 세계에다 뿌려갖고 뭐가 되겠다? 너희의 꿈은 뭐냐고 물으니까 저는 유튜브일 줄 알았는데 아시아의 디즈니가 되겠다. <laughs> 디즈니가 되겠다. 야, 꿈이 큰데 아시아의 디즈니 요즘 많이 들었는데 서로 디즈니가 되겠다는 거야. 하여튼 저는 웹툰이라는 요 플랫폼이 유튜브처럼 어떤 웹툰 하면은 네이버가 될지 카카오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플랫폼이 좀 잘 돼서 뭐 글로벌 플랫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 있는 걸로 뭔가를 만들어서 IP 기업이 되겠다는 거죠. 디즈니가 되겠다. 글로벌 웹툰 시장을 일단 점령한 후 영상 미디어 시장에서 이거를 기판으로 아까 제가 보겠지만 따발총을 쏘겠다는 거죠. 따다다다다다다 싸서 이 중에 몇 개가 되면은 그거를 가지고 또 이거를 못 팔고 못 팔고 못 팔고 시리즈로 만들고 뭐로 만들고 이 주인공을 뭐로 만들고 해서 이거를 어떤 유니버스를 만들어서 디즈니로 가겠다. <laughs> 아, 멋지고요. 멋집니다. 꼭 되기를 간절히 기원 드리는데, 와, 한마디로 웹툰이나 웹소설을 기반으로 영상 원천 컨텐츠 오리지널 IP를 계속해서 만들겠다. 근데 이게 상당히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게, 요 웹툰 IP라는 게 다른 회사들은 예를 들면 어디라 그럴까? 디즈니 IP는 누가 만드나요? 당연히 픽사 스튜디오에도 있고 스튜디오에 있는 천재 1번.
뭐 마블도 있고 그렇죠. 이런 천재들이나 아니면은 삽니다. 다 사죠. ESPN, 뭐 픽사, 마블, 스타워즈, 21세기 팍스, 아바타 다 산 다음에 모으고 모아서 컨텐츠 대마왕이 된 다음에 영화도 지배하고 지금 OTT도 지배하고 요런 건데, 컨텐츠가 있으니까 이걸 바탕으로 뭐 테마파크도 하고 원래 오리지널 디즈니 것도 있고 이런 어떤 컨텐츠 제국을 만들었는데, 생각을 해보면 <laughs> 야, 이거 제 망상입니다. 야, 이게 꼭 네이버 아니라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이 웹툰은 이거 네이버가 만드는 게 아니죠. 카카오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누군지 모르지만 수많은 유튜브죠, 유튜브. 수천 명이 만든 다음에 1등, 10등까지 살아남는 거죠. 여기는 소수의 천재들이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막 이렇게 좀 고뇌를 하다가 천재니까 워낙에 훌륭한 뭡니까 엘사 뭐 이런 거 만들고 하는 건데, 여기는 집단지성이거든. 이건 누가 될지 몰라. 이건 여러분들이 될 수도 있어요. 게다가 지금은 한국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면 웹툰 플랫폼이 뭐 카카오일지 네이버일지 모르겠지만 어떤 웹툰 플랫폼이 세계로 펼쳐진다 만약에. 그러면은 이 집단지성이라는 게 세계인이 될 거 아니야? 뭐 일본으로 가던 동남아시아로 가건 어디로 가건, 그럼 한마디로 무지막지한 컨텐츠 풀을 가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laughs> 여기서 야, 이거 물론 소수의 천재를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해리포터 하나 보면 끝이긴 하죠. 그렇긴 한데 그리고 또 문제는 이 웹툰에 나오는 그 모든 IP가 네이버나 카카오 게 아니죠. 거기도 회사가 있어요. 그 컨텐츠를 갖고 있는 CP 회사가 있던지 아니면은 주호민 아저씨가 있는 거죠. 그 웹툰 작가가 있어. 그 누구랑 계약을 맺지 사실 모르는데 하여튼 풀 자체는 뭐 이쪽이 <laughs> 카카오도 비슷한 소리를 합니다. 카카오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까 나온 얘기긴 하지만 세계관이 탄탄하고 확장성 있는 IP라면 기꺼이 투자해서 IP universe를 만들어가겠다. 여기도 디즈니 얘기 나오네. 디즈니 마블 시리즈처럼 탄탄한 세계관과 캐릭터를 중심으로 지속적인 스토리가 나올 수 있도록, 뽕을 뽑을 수 있도록 IP의 라이프 사이클을 시즌제로 만들겠다, 뭐 이런 뜻이죠. <laughs> 뭐 이런 뜻으로 해서 one source multi-use, 한마디로 뭐 하나에서 많이 뽕이랑 <laughs> 표현하면 좀 저렴하고 많이 뽑아먹을 수 있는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서 IP universe로 가겠다. 그러면서 카카오는 아예 숫자를 얘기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죠. 카카오 페이지 부사장님이 2006년부터 2020년까지 우리가 15년간 65개 프로젝트를 만들었는데 지금부터 3년간 65개를 뭐 영화화하던 OTT화를 하던 프로젝트를 진행하겠다. 1년에 22개씩 쏟아져 내겠다는 거죠. 그 중에서 몇 개만 <laughs> 걸려라. 한마디로 슈퍼 IP 프로젝트가 기하급수적으로 쏟아져 내겠다. 꼭 성공하기를 간절히 빕니다. 저렇게 해갖고 정말 성공해서 우리나라의 그 IP들이 전 세계를 휩쓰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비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게 일단 일본에서 현재 네이버하고 1, 2위를 다투고 있죠. 네이버는 네이버 웹툰, 카카오는 일본에서 픽코마라 그러는데 일본에서 나름 잘 되고 있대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저런 어떤 IP에 관해서 굉장히 자존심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재밌는 게 오늘 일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일본은 정말 대단한 나라인 게 참 신기했는데 코로나잖아요. 그런데 일본 영화 흥행 1위가 깨졌어요. <laughs> 야, 잠깐만, 이게 어떻게 깨지지? 애니 영화 1위라 그러니 영화 1위에요. 영화 1위. 역대 영화 1위가 깨졌어. 작년에 2020년 12월 28일 날. 야, 이거 어떻게 깨진 거야? 야, 코로나 레벨. 뭐야, 우리나라는 영화 흥행 1위는커녕 영화가 뭐 개봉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나라는 역대 1위가 깨졌어요. 뭐가 깼냐?
귀멸의 칼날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일본 역대 흥행 1위를 깼어. 3,400억. 동원관객 2,400만 명. 일본 내 흥행 수입 1위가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이었는데 이겼어요. 야, 잠깐만, 근데 얘네는 <laughs> 어떻게 영화관 갔지? OTT로 본 것도 아닐 텐데. 하여튼 이겼습니다. 하여튼 저런 나라예요. 그럼 귀멸의 칼날이 그렇게 재밌냐? 무슨 내용이냐 했더니 잠깐 여러분들 청소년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어려움에 맞서 이겨내는 극복심, 투쟁심을 익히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다는 메시지. 현대사회는 겉으로 누구 하나 상처받지 않으려는 미사여구가 넘쳐나지만 실제로는 가혹한 현실로 가득 차 있다. 소년 만화에서 많이 보는데 하여튼 빈주먹으로 출발해서 성공을 하는 그런 사람들의 욕구를 반영한 거다. <laughs> 소년 점프 뭐 이런 데 나오는 뭐 그런 이미지이지만 하여튼 일본에서는 아직도 이런 어떤 좀 소년 만화틱한 그런 게 먹히는 좀 신기한 나라고 할 수 있는데 뭐 훌륭한 내용이긴 하죠. 게다가 제가 대학 동아리 애들을 만나서 한 5개 정도 찍었는데 지금 2개밖에 안 올랐거든요. 3개 올렸나? 하여튼 3개 정도 아직 안 올렸는데 천천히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 대학 동아리 애들을 만났을 때 최다 주식 추천작이 이거였어요. DNC 미디어라고 대학생들이니까 웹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어떤 대학을 만나더라도 꼭 나오는 게 나 혼자만 레벨업을 만든 DNC 미디어를 그렇게 추천하는 거야. 이게 이유가 있죠. 내가 좋아하니까. <laughs> 내가 좋아하니까. 그거 보고 제가 나 혼자만 레벨업은 안 봤지만 아, 이게 분명히 남성향 만화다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주식 동아리니까 주로 남자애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DNC 미디어를 그렇게 추천하던데 저 DNC 미디어처럼 기업형으로 이런 웹툰을 만드는 걸 우리가 CP사라 그러거든요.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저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는 저 웹툰이 정말 엄청난 성공을 거둔 것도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본에서 지금 실시간 랭킹 1위죠. 1위에서 5위까지 지금 픽코마 일본 웹툰 차트가 올라와 있는 건데 이 DNC 미디어라는 게 오! 버림받은 황비? 공작가의 하녀로 빙의했습니다. 야, 이건 뭐야? 야, 공작가의 하녀로 왜 빙의를 해? 야, 이거 내용이 좀 불순한데 왜 하녀로 빙의를 해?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일본에서는 잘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미국은 카카오는 일본에서 저러고 있고 네이버는 미국. 네이버는 아예 꿈을 더 크게 키까는 거야. 그럼 뭐 그래도 뭐 일본은 좀 그래도 좀 쉽지 않냐? 미국은 어렵지 않냐? 아예 북미 시장으로 갔어요. 보면은 웹툰 본사가 미국에 있어요. 네이버 웹툰은 본사가 한국에 있지 않습니다. 거점이 미국으로 갔어요. 크게 먹겠다는 거죠. 아, 정말 크게 먹기를. 입 쫙 벌려갖고 정말 큰 파이를 한 입 이만큼, 한 입만을 숟가락에다가 <laughs> 이렇게 싸서 한 입만 먹기를. 진짜 크게 한번 먹기. 이거 진짜 크게 먹겠다는 거잖아. 엄청난 꿈을 꾸고 있는데 정말로 뭐 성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웹툰이 저렇게 원하는 데도 많고 OTT에서 서로 가져가려고 그러고 서로 대박이니까 이거를 그리겠다는 웹툰 작가들과 이 작가들이 뭉쳤다고 보여주는 이 CP사들이 2018년에 이미 70개거든요. 지금 100개 훌쩍일 거예요. <laughs> 이렇게. 안 봤지만 안 봐도 뭐 여기 어디에 있겠죠. 여기 지금 온라인 만화나 이런 걸 그리겠다는. 저도 사실은 유튜브에 만화 한번 그려보겠다고 했다가 아우, 좋습니다. 할 걸 그랬어. 아유, 우리 주호민 형하고 같이 옆에서 할 수 있었는데, 아유, 하여튼 하다 말았는데, 한마디로 한국형 웹툰. 옛날엔 이 웹툰이라는 그 자체 플랫폼이 될지 안 될지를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이 웹툰에서 나온 이게 슈퍼 IP, 정말로 전 세계 사람들이 알 수 있는 무슨 해리포터나 아니면 어벤져스 같은 그런 IP 산업으로까지 확장할 수 있을까? 이게 뭐 웹툰에서 안 나오리란 법 없죠. 뭐 카카오에서 나올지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중에 누가 그릴 수도 있겠죠. 하나 그리고 봤더니 갑자기 무슨 뭐 1과 뭐 4분의 3인가 뭐 글로 머리 박고 들어가면서 여행이 펼쳐지는, 이걸로 대박 나는 게 우리나라에서도 펼쳐질 수 있을 것 같고 있기를 바라고, 사실 옛날엔 이 생각을 했거든요. 한국형 웹툰, 웹툰을 모른대. 영어권에서 한국 웹툰은 아직까지 비류기 때문에 웹툰이란 단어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5년 뒤에는 모든 사람이 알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자, 그래서 예전 생각은 이랬죠. 옛날에는 영상은 유튜브, 검색은 구글, 메신저는 페이스북, 글로벌로 따지면 물론 채널은 이런 채널이고요. 그래서 만화는 일로 가는 게 플랫폼적으로 좀 가능성이 있지 않냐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 IP 사업으로, 아예 디즈니를, 유튜브를 노리는 게 아니라 디즈니를 노리는 쪽으로 IP 산업으로 간다는 것 같고, <laughs> 무리를 이렇게 죄송합니다. 에이, 뭐 들어갈 수도 있지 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개인 취향 타는 거니까. 자, 그래서 네이버는 이게 있죠. 네이버는 라인과 야후가 통합을 했어요. 네이버가 갖고 있는 라인과 손정의 아저씨가 갖고 있는 회사가 경영 통합을 했는데, 이게 웃긴 게 라인이 여러분들 다 아시지만 일본의 국민 메신저거든요. 진짜 국민 메신저예요. 그냥이 아니라 월간 순 사용자 수가 8,600만 명이라니까 일본 인구 1억 2천만 중에 영유아 노인 빼고는 다 쓴다. 거의 카카오톡이에요. 일본의 카카오톡인데 문제는 이 정도면 엄청나잖아. 전체 동남아시아까지 많이 사용 1억 6,500만 명. 근데 이게 별로 주가에는 영향을 못 미치는 게 오히려 짐이라고 얘기를 많이 했던 게 무지막지한 적자예요. 2019년에만 적자가 5천억이에요. <laughs> 아니, 일본 국민 메신저를 갖고 있는데 왜 주가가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갖고도 있는데 돈이 안 돼. 물론 뭐 1,000억에서 왔다 갔다 하다 갑자기 커진 거긴 한데 경쟁이 치열하니까 자꾸 뭘 뿌리고, 뭐 옛날에도 보여드렸지만 뭐 500억짜리 1,000억짜리 자꾸 뭘 뿌리고 하다 보니까 돈 먹는 하마야. 1위긴 한데 세상에 일본의 카카오톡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생각이 되는데 경쟁이 치열해서 그러다 보니까 손정의 형의 야후는 이 나라도 희한한 게 언제적 야후인데 저 나라는 야후가 1등이에요. 야후가 1등이니까 라인과 야후, 한마디로 일본의 네이버와 일본의 카카오톡이 손을 잡았어. 일본 인구의 100%를 커버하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뭘 좀 해보자, 이렇게 손을 잡았습니다. 네이버하고 소프트뱅크하고 지주회사를 만든 다음에 그 아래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라인 넣고 야후재팬을 넣었는데, 그래서 뭘 좀 해보자라고 나온 것 같아. 잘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요즘에 어디 가면은 뭐 네이버나 카카오 사도 돼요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셔갖고 요거 얘기는 드리는 건데, 제가 옛날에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이버 사내인터뷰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네이버를 옛날에 안 샀어요. 이거라고 생각했을 때, 검색이라고 생각했을 때, 멍청한 생각을 할 때, 구글하고 싸운다고 생각했을 때 네이버의 경쟁자는 구글이다. 근데 누가 보더라도 구글이 야, 세계적인 기업인데 이거 아니야 안 샀다가 알고 보니까 이거였죠. 눈치를 빨리 챘어야 돼요. 이게 그렇게 잘 되리라고 생각을 굉장히 늦게 했는데 2018년 정도 했죠. 그래서 사실은 네이버 금융도 있지만 지금 주가는 누가 보더라도 쇼핑하고 뭐 이쪽은 반영을 어느 정도 하지 않았을까? <laughs> 왠지 쇼핑 잘 된다는 건 다 아니까. 그러면 정말 얘네들이 뭐 아니면 금융이라든지, 금융은 워낙에 규제가 많으니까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해줄까? 해줄 것 같아요? 해준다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 못 해준다면은 <laughs> 뭐 별로 재미가 없겠죠. 요즘에 네이버 보면은 PER가 지금 50배입니다. 옛날에는 PER가 20배 넘는 기업은 쳐다도 안 봤거든요. 진짜 5년 전, 10년 전에는. 이제는 50배라 그래도 사람들이 뭐 웃어. 괜찮네 이런 소리를 해. 100배도 아니네요 이런 소리를 해요. 정말 신기한 세상이에요. <laughs> 100배도 아닌데. 100배인 기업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옛날에 50배라 그러면 야 저걸 어떻게 사? 야 저 가격 미친 거 아니야 그랬는데 요즘엔 뭐 두 자리네 뭐 이런 생각으로 싸다 뭐 이런 얘기를 해. 그래서 아 이게 나도 늙어가는구나. 야 50배가 싸다는 소리를 듣고 그래서 좀 늙어가는구나 <laughs> 생각을 하는데, 하여튼 뭐 PER가 50배여봐야 영업이익이 2배로 뛰면은 뭐 절반으로 주니까 30배라는 거는 내년에 영업이익이 이게 행복해라고 돌아가는 거죠. 2배로 뛰면은 절반으로 준다. 2배로 뛰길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여기 나오죠. 지배순이익이 8,600억인데 1조 5천억이 되면 되는 거다. 쉽죠? 뭐 3조가 되면은 더 쉬워요. 하여튼 뭐 PER로나 50배억 되지만은 저런 꿈과 비전이 있는 거고.